삼출성 황반변성이 질환은 하나인 것 같지만 실제로 의사들이 진단할 때 황반변성도 치료해서 없어지는 병이라고 기대하기보다는 재발되면 재발될 때마다 건성에는 사실 큰 치료가 없어요. 영양제 드시는 것 정도, 우리 일상생활에서 뭐 흡연이나 뭐 술, 담배, 뭐 체중을 조절하는 거, 뭐 고지혈증 조절하는 것, 고혈압 조절하는 것, 뭐 당뇨 조절하는 것, 뭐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직사광선 받지 않도록 모자 쓰고 다니거나 선글라스 쓰고 다니는 거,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될 거고요. 건성 황반변성은 우리가 연세 드신 분들 건강 관리하는 것들이 대부분 다 도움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습성, 삼출성 황반변성은 치료가 꼭 필요한 질환인데요. 치료하지 않으면 이제 점점 점점 나빠지니까요. 근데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합니다. 그러니까 항체 주사라는 주사 치료가 한 가지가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광역학 치료라고 해서 몸에다가 이제 특수한 약물을 주사하고 이제 레이저를, 이제 특수한 레이저를 쏘는 방법으로 치료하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이루어지지는 않고요. 황반변성 중에 특정 그 subtype, 그러니까 그 아형에 대해서만 치료를 주로 많이 하고, 일반적인 황반변성 치료는 항체 주사가 이제 기본 치료가 되겠습니다. 항체 주사는 기본적으로는 한 달 간격으로 이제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세 번을 먼저 맞습니다. 이걸 우리 로딩 치료라고 하는데, 로딩 치료를 하고 나면 거의 대부분이 가라앉아요. 부었던 망막도 가라앉고 신생혈관도 좀 줄어들어서 이제 안정적인 상태가 되는데, 세 번을 맞고 다시 재발되지 않을 확률이 한 전체 환자 중에 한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나머지 구십사 퍼센트는 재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인지를 하셔야 돼요. 만약에 재발이 됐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때부터는 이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고민을 해야 돼요. 삼출성 황반변성이 질환은 이제 들어보면 하나인 것 같지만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의사들이 진단할 때는 한 가지가 아니거든요. 비슷한 질환으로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조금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각각의 다른 아형들에 따라서 치료제 선택을 조금 다르게 합니다. 주사 간격도 조금 더 재발이 조금 높은 환자들, 이런 환자들은 좀 더 자주 놓고, 이런 것들은 이제 계획을 좀 세워야 되는 거죠. 많이 알려져 있는 것들이 루센티스, 이게 이제 가장 먼저 개발된 약이고요. 그 다음에 아일리아, 그 다음에 비오뷰라는 약이 나왔고, 곧 뭐 바비스모라는 약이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런 약들마다 또 각각의 또 특성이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그 약들을 잘 조합해서 넣는 것도 노하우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연세 드신 분들이 대부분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. 언제까지 맞아야 되냐, 몇 번이나 더 맞아야 되냐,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, 물론 이제 몇 번 치료 안 하고 끝나시는 분들도 있지만 고혈압이나 당뇨가 없어지는 병이 아니고 관리하는 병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황반변성도 치료해서 없어지는 병이라고 기대하기보다는 관리하는 병이라고 마음을 가지시면 훨씬 더 이제 치료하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가면 다 주사를 맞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의사가 선생님하고 이제 계획을 해서 주사를 맞기도 하고 환자분 본인이 이제 재발된 것 같다고 해서 와서 맞기도 합니다. 근데 제가 생각하는 가장 나쁜 결과는 언제 벌어지냐면, 재발됐어요 그러면 주사 맞고요. 또 괜찮아서 집에서 지내다가 또 재발된 것 같아요 해서 와서 또 주사 맞는 거예요. 내가 치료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이 제 생각에는 오해인데, 재발되면 재발될 때마다 조금씩 손해를 보거든요. 계획을 세워서 제때제때 맞아서 재발이 혹시 되더라도 조금 덜 된 상태에서 주사를 주기적으로 맞아서 합병증을 줄이는 것, 이게 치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미국 연수를 듀크 대학으로 다녀왔는데요. 황반변성 환자들의 이제 검사 소견을 분석하는 일들을 제가 일 년 동안 하다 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상태가 이, 이 환자분의 안 좋은 예후에 영향을 미치는 검사 소견이라던가 상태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 제가 저는 되게 예민하게 기록을 좀 해놓는 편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서울하나안과 원장 한정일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의 질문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